아유, 큰일 났어요. 지금 새벽 2시 넘었는데 살 뺀다고 저녁을 안 먹디만 배가 고파가 잠이 안 와요. <laughs> 냉장고 뭐 먹을 거 있나 한번 볼까. 텔레비 보이기네. 이 호박 이걸로 맛있는 거 해먹던데, 이걸로 다른 거는 또 먹으면 밥 먹으면 살찔 끼고 이걸로 요리를 한번 해볼게. 예. 냉장고 디비 보이기네. 호박이 3개 있는데 두 개만 일단 여기 채칼에 썰어 갖고 해볼게요. 아이고, 며칠 전에 여기 엄지손가락을 훅 파뻐가지고 아직도 요 아파가지고 이제 겨우 안 물었어요. 조심해야 돼. 이게 채칼 할 때는 항상. 괜히 저녁 굶어가지고 살이 더 찐다 더 쪄. 새벽에 일어나가 이거 뭐하는 짓이고 이거. 그지야? 지금 묵고 나면은 그냥 자면 역류성 식도염 걸리는데 <laughs> 소화시키고 몰라 하면 오늘 또 밤새야 되겠다. 어쩔 수 없지 뭐. 배고파가 잠이 안 오는데 우야노. 마지막은 요 포크로 빠바바바바. 아따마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 <laughs> 그냥 먹으면 맛없지, 그지야? 그러면은 호박을 요 채 썰어 갖고야. 소금을 요래 뿌려 갖고 좀 절여 놓을게요. 그냥 하는 것보다 요래가 하면은 좀 덜 부사지, 요리할 때. 아들 키울 때는 이거 호박 이거 요리해 놔놓으면 물컹물컹하다고 잘 안 먹더라고요. 근데 요새는 나이가 들기는 이 호박이 좋아지는데, 이 호박을 제가 맛있게 드시는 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. 자, 호박을 그냥 먹을 순 없으니까 양념을 해야 되겠지. 집에 뭐 대파, 쪽파 이런 거 있으면 쫑쫑쫑 요래 적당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. 한 손가락 한 개 크기로 썰었어요. 아이고 잘 모르겠다. 그람수로 말하지 말고 컵으로 말해라. 컵으로 이렇게 하는데 손가락 한 개 크기 요래 말해도 되지. <laughs> 요 청양고추는 새끼 손가락 만한 거 2개. 엄청 비유 잘하지. 그람수로 카이기는 집에 저울이 잘 없잖아, 그지야? 그지에 가지 마라 하던데 참. 그지에 듣기 싫어 죽겠다. 그지에 좀 가지 마라 하면서 막 혼내시더라고요. 맞지? <laughs> 이제 그지에 안 가고 맞지에 갈게요. 빨간 고추도 있으면 좀 썰어주고, 예. 없으면은 뭐 안 썰어도 돼요. 집에 뭐 빨간 고추가 잘 없잖아. 근데 냉동실 DB 보면은 빨간 고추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한번 DB 보이소. <laughs> 무엇이 자꾸 알람이 오노? 뭐고? 아이고야, 뭐 자동이체 뭐 카드 값하고 빠져나간다고 자꾸 자꾸 알람이 온다. 이 오밤중에 와 이런 게 오고 난리고. <laughs> 그지야? 아, 또 그지 했다. <laughs> 아이고, 마 잔소리 하지 말고 빨리 해라. 제가 새벽이라가 지금 비몽사몽이라 갖고 <laughs> 요 마늘도 요리요리 빠져 있어. 요새 칼은 마늘 빻는 게 뒤에 잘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부러 낚시 가갖고 마늘 빻는 거 한 개 샀어요. 또 칼이 우로 왔다 갔다 한다고 또 뭐라 하실라. <laughs> 영상을 누가 멋있게 찍어주면은 저도 뽀대나게 할 수 있는데 내 혼자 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있기네. 뽀대가 잘 안 나요. 그지야? 이해해 주이세요. 아이고, 또 고쳐야 되겠다. 고쳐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는 집간장이에요. 집간장 좀 넣고, 아주 옛날 옛적에 우리 엄마가 해주던 거하고 제가 우리 아들 해주던 거하고 그런 방법이에요. 그리고 여기다가 고춧가루 좀 넣고요. 그리고 맛있어요, 고소해요, 믿고 찾는 참기름 탁 넣고, 또 참기름 엄마 <laughs> 참기름 엄마도 좀 넣어야 돼. 참기름 엄마가 누구지? 깨. <laughs> 깨로 참기름 짜니까 깨가 참기름 엄마 맞지? <laughs> 아따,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난다. 아이고, 밤중에 이렇게 하면 곤란한데. <laughs> 우리가 장을 만들어 놨다야, 그지? 놨고, 또 호박이 잘 절여졌어요. 제가 두 개 하려 했는데 또 반 개가 있어가지고 반 개 더 갈았어요. 그러니까 엄청 많아졌어요, 지금. <laughs> 배가 고파 있긴 해. <laughs> 눈에 비이는 게 없다. <laughs> 많이 물라고. <laughs> 이웃님들은 한 개 있으면 한 개 해도 돼요. 나는 또 좀 많이 물라고 많이 했어요. 물기를 좀 짜가지고 너무 꼭 짜지 말고 손으로 설 줄줄 짜세요. 안 그래갖고 너무 호박이라 갖고. 자, 이제 팬에 기름 좀 두르고요. 좀 달궈지면은 소금에 절인 호박 넣어가지고 호박하고 궁합이 뭐 맞지? 알아맞혀보세요. 바로 새우젓. <laughs> 저도 요리하면서 많이 배운답니다. <laughs> 이웃님들은 유튜브 보면서 많이 배우지. 저는 이웃님들 덕분에 많이 배운답니다. 그래가지고 새우젓이 호박하고 궁합이 딱 맞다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살살살살 볶아주세요.
너무 신기 막 힘줘가지고 하면은 이게 다 부사지니까 살살 손목에 힘 빼고 부드럽게 살살 요래 비비갖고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옛날에는 이거 멸치 볶지도 안 하고 그냥 뭐 비린내 나기나 말기나 이래 황금 여가지고 육수 내가지고 그냥 먹어도 맛있었어요. 그 맛이 그립더라고요. 어떤 때는 먹고 자라다 보니까. <laughs> 저도 냉장고에 있는 걸 그냥 요 찌끄러기인데 이걸로 그냥 육수 내가지고 먹을게요. 이래 내가 먹으면 맛있어요. 멸치 맛이면은 한 5분 정도 끓이다가 불 끄시고. 국수는 삶았습니다. 국수까지 삶는 거 보여드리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그냥 삶았어요. <laughs> 여기다가 호박 볶은 거를 넣을게요. 아, 너무 많나? <laughs> 배가 고프니까 <laughs> 눈이 희뚝 디비지 가지고 <laughs> 다 먹고 싶다. 다 먹겠나 이거. 큰일 났다. 그래도 <laughs> 살 빼려고 저녁 안 먹었는데 <laughs> 그래도 살 안 찌는 거 국수보다는 호박을 많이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? 여기다가 이제 육수를, 멸치 육수 좀, 멸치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육수를 내놔놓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. 제 친구가 지가 했는 것보다 국수가 와 이리 맛있노 이렇게 하니까 멸치 육수 넣는 거 보고, 아, 멸치를 이렇게 많이 넣으니까 맛있구나 이러더라고요. 우리가 간장 넣고 김 솔솔 뿌리고 <laughs> 새벽에 그래도 갖출 거는 다 갖춰가지고 나를 위해서 먹어줍니다. 미안하대 야야, 내가 저녁을 굶겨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맛있는 거 해가지고 먹어줄게. 용서해줘. <laughs> 이제 건너뛰지 않고 조금씩 자주 먹을게. 그리고 요거 묵은지 썰어서 넣으면 아삭아삭 씹히는 게 엄청 맛있어요. 처음에 넣으려고 썰어놨는데 깜짝이 잡아갖고 늦게 이었어요. 이해해 주이세요. 밤중이라 가지고. 김치가 아삭아삭 씹히는 게 맛있어요.
호박국수라고 살 안 찐다고 막 퍼먹다가 코끼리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코끼리는 채소만 먹고 덩치가 그리 크다 하던데. <laughs> 아이고, 이웃님들 호박국수 맛있어요. 다이어트 하실 거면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항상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